예, 장마가 시작되는 유월 이십칠일 옛 정취가 가득 담겨 있는 가포 본동에서 아, 엘에이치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 술 없는 술자리라는 주제로 아, 이 시간을 함께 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시간을 통해 가포의 추억을 더듬어 보고 또 현재의 삶은 어떠한지에 대해서 아, 서로 우리 좀 편안하게 또 즐거운 마음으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저희들 먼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저 메인 우리 디제이신 예, 선생님부터.
예. 어, 진해 마을 라디오 곰탁곰탁 땡김서 진행을 하고 있는 최장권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엘에이치에 사는 서차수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마찬가지로 엘에이치의 최요한이라 그럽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같은 아파트에 사는 정무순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아, 저는 진해마을 라디오에서 제이조와 진해조화를 갖다가 맡고 있는, 아, 특히 역사 부분을 맡고 있는 김영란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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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우선 그러면 이제 저희들이 아, 우리 이 그 프로그램을 시작을 하면서 먼저 아, 가벼운 질문부터 우리 이제 아, 서차수 선생님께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떻게 서차수 선생님께서는 뭐 가포가 고향이십니까?
아유, 가포가 음. 고향이 아니고요.
예.
여기서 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구산면 내포라는 곳이 제 고향이 태어난 곳입니다.
음. 아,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구산면이라고 하면은 그 지금 제가 알기로는 그 전자랜드가 들어온 걸 알고 있는데, 예, 그게 아, 아, 참 로봇랜드, 예, 로봇랜드, 예, 예, 전자랜드가 아니고, 예, 예.
예. 로봇랜드. 전자랜드 로봇랜드. 예, 예. 예, 로봇랜드. 예.
어떻게 그 뭐 로봇랜드가 들어오면서 어떻게 구산면이 좀 어떻게 좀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어,
어,
아, 예,
감소하던 인구도
예, 예.
예, 예.
거의 한 이천, 삼천 이러다가 지금 한 육천 정도 인구도 늘어나고,
아, 그렇구나.
아유.
예, 예, 어,
그에 이제 그 주위에 있는 뭐 상점들이라든지 이런 것들 또 이제 해양 관광지가 조성을 됨으로써 카이강의 다리 그거 연결을 해서 주말이면은 차가 밀릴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관광객이 찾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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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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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근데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로봇랜드 때문에 로봇랜드 그 말썽이 많은 겁니다.
음,
창원시에 뭐 전직 그 뭐 시장님들이나 도지사님들 많이 그 애로사항을 겪고 계시는데 이 차 처음 계획했던 그 뭐 유스호텔 시스템이라든지 골프 시스템, 골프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이제 형성이 되고 나면은 좀 더 이제 발전성이 있지 않나 싶은데 지금은 그 부분이 아직은 뭐 간에서 해결을 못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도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좀 어려움이 있다. 예, 얘기 들었습니다. 예. 음, 예. 음, 예. 아하. 음. 아, 예.
음.
에, 로봇랜드 자체도 어, 그 처음에 이제 비싸고 이래가지고 잘 안 했는데 지금 작년 같은데 뭐 얘기 들으니까 흑자를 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음, 음. 오, 예,
어, 어, 예, 예.
간, 단순 그 계산으로 그만큼 이제 로봇랜드가 들어오면서 구산면에 뭐 발전이 있었고 앞으로도 좀 더 발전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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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예. 아, 예. 근데 서, 선생님, 그 저희들이 이렇게 어떤 그 근대 시설이나 현대 시설이 들어오게 되면은 대개 그 마을이 좀 이렇게 흥하고 아, 그렇게 되어진다 그러는데 어떻게 그 구산면도 그렇게 좀 인구가 어떻게 늘어나게 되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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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인구가 많이 늘어났고 어.
음,
또 주말이나 이럴 때 관광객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음. 예, 예. 어, 예, 예.
특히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카이강의 다리가 있다 그 부분에서 해안가 쭉 이제 도로가 잘 나 있고 그래서 이제 주말 되면은 사람들이 그 구산면에 유명한 장어구이라든지 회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주말에는 교통 정체를 그 정체가 일어날 정도로 많은 차들이 와서 좋고 또 최근에는 여러분들 아시는 도시어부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맞습니다. 예. 음. 예, 예. 음. 예, 아, 예, 장업구, 예, 예. 예, 예. 음. 아, 그렇구나. 예, 예. 음, 예, 예. 예, 예.
도시어부 그 저 식당을 그 뭐 이덕가 씨나 이경규 씨나 이런 분들이 와서 구산 네 거기 식당 그 오픈했는데 구산면입니다.
예, 예. 아, 어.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예 그걸 계기로
아, 예.
네,
해서도
어, 어.
촬영하고 예.
사람도 많고 어 그래서 구산면 쪽에서 보면은 그 로봇랜드라는 저 그 한개가 굉장히 큰 이제 우리 인구 증가라든지 또 이제 발전이라든지 이렇게 되고 앞으로 원래 계획했던 그 이 차적으로 그 하는 그 관광 호텔이나 유스 호텔이나 또 이제 골프장 시설이 원래 계획이 돼 있던 거거든요.
아, 예, 예. 음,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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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관하고 그 문제가 해결이 안 돼 가지고 지금 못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들어서면은 좀 더 발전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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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부대 시설이 함께 들어온다 하면은 아, 더더욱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다.
예, 예. 예. 원래 계획은 돼 있는데 행정적으로 그 좀 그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 창원시하고 경상남도하고가 뭐 소송도 붙어 있고 물려줘야 된다는 이런 부분들이 해결되면은 자동적으로 그게 이제 해결되면은 좀 더 많은 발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계획은 예, 예. 음, 음, 음. 예, 예. 어, 예, 예. 음, 음. 아, 예, 예.
어쨌든 우리 그 구산면이 아, 그런 어떤 그 로블랜드라고 하는 어떤 현대 시설을 통해 가지고 아, 구산면의 여러 가지 어떤 물량적인 측면에서 어떤 그 발전, 아, 그런 것도 함께 기대를 하면서 또 구산면 또 주민들의 어떤 경제적인 생활도 향상되어지면서 예, 또 함께 좀 어떤 그 또 지적인 어떤 그 예술이나 문화 활동에 대해서도 그런 걸 또 충만하게 또 즐길 수 있는 그러한 또 여러 가지 부대 시설이 함께 또 들어올 수 있다고 한다면은 또 구산이 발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 하면서 또 그런 또 많은 부대 시설도 함께 우리 또 이렇게 공적으로 사적으로 또 이렇게 많은 그런 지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아, 구산면을 좀 더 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시고 아, 이렇게 좀 앞으로 많은 도움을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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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laughs> 예, 예, 그렇게 또 아, 하고 또 우리 또 이제 아, 가포가 우리 또 이제 어떻게 최견 선생님은 뭐 가포가 또 고향이신지 모르겠습니다.
예. 네.
저는 가포 고향이 아니고요.
아, 예. 음.
음, 여기 가포 본동에 온 지가 한 두 달 정도 됐습니다.
오, 예, 그렇구나. 아, 예.
예. 원래 고향은 통영이고 제가 부산에서 좀 오래 생활을 했습니다.
예, 예. 아, 그러셨구나. 예, 예.
근데 여기 와 보니까 공기도 좋고 또 주변 사람들도 좋고 이게 여기 생활해 보니까 여기서 좀 오래 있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음. 음, 음. 아, 예.
예.
그리고 또 이 뭐 여기 또 제가는 잘 모르는 수변공원이라는 게 또 있는 모양이던데, 예,
예, 있습니다. 예.
네, 그렇죠. 예.
예. 그 저도 이렇게 이제 그 수변공원 이야기만 듣고 어 이렇게 이제 잘 몰랐는데 어떻게 수변공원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느끼고 계시는지.
네. 어, 저도 옆에 계시는 우리 서 선생님하고 얼마 전에 저 청량산이라는 데를 한번 갔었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등산. 그래서 청량산에서 올라가 보면은 그 진해만이라 해야 되나?
음, 음. 예, 예.
그 진해만이지.
진해만이죠. 예, 예.
그 진해만이 보면서 상당히 건강이 좋고, 그래 여기서 앉아 생활하는 걸 저도 나름대로 보람을 좀 느끼는 게 청량산을 뒤에 두고 여기 앉아 그 수변공원과 수변공원이 앉아 이렇게 그 연결돼 있는 앉아 데크로 된 다리가 산책로로 또 연결이 돼 있고, 그래 이게 보면은 나름대로 앉아 이거 요즘 지자체에서는 지역 발전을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지 않습니까?
진해만이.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예. 어, 예, 예.
나름대로 신경 쓴 부분이 눈에 보인다는 것, 그것이 나름대로 좀 보람을 느꼈고, 언제든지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항상 주위 환경이 좋아야
예, 예. 아, 예. 아, 아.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나름대로 마음도 편하고 힐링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마음가짐이 되기 때문에 엄청 좋구나 하는 그런 것 같다가 느낍니다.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결국은 우리가 사실 우리 사람도 알고 보면은 자연의 한 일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어떤 그 정서적으로 이렇게 안정되고 뭔가 좀 평안과 어떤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도 자연은 밀접하게 우리 인간과 함께 해야 되는데 오늘날 이제 그 이 뭐 대도시나 이런 곳을 보면은 자연이 이제 많이 없는, 아, 그래서 그 삭막한 빌딩만 보이는, 그래서 빌딩에서 해가 떴어.
네. 맞습니다. 예. 예.
빌딩으로 지는, 어, 이 해가
<laughs> 예,
그렇지.
지는 곳이 아니라
예, 예, 예.
예.
그야말로 참 그 산에서 해가 떴어.
예. 예.
예.
또는 바다에서 해가 떴어.
예.
네네.
바다로 산으로 진다면은 그런 곳이 진짜 우리가 참 우리 우리의 특히 노인의 삶을 아름답게 이끌어갈 수 있는 가장 아주 그 천혜의 혜택을 받는 것이 아닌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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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이제 우리 그 마지막으로 또 정무 선생님께 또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뭐 정, 어, 정무 선생님도 어떻게 가포가 고향이십니까?
고향은 아니고, 예. 예.
아, 예. 고향은 어디셨습니까?
그 고향은 남해인데, 예.
아, 남해셨습니까?
이제 가포로 시집을 왔습니다.
예.
칠십 년대.
오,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한 오십 년 가포 아직
어.
우와.
본 적이 감,
예.
예.
가포고, 그래서 한 오십 년 정도 이제, 예.
아, 예.
<laughs>
어, 그럼 반백년을 그러면은, 야, 그렇다면은 여기가
네, 네, 네.
대단하시네.
거의 이제 뭐 고향이십니다.
예.
그지?
예,
네, 제 이
어,
예, 예, 예.
고향이지. 예.
예. 아, 그러시구나. 그래, 뭐, 이, 여기에서 이렇게 그, 어, 사시면서 뭐 좀 힘들고 어려움은 어, 없었습니까?
지금은 너무 좋지만은, 예.
예, 예.
옛날엔 너무너무 시골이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음, 음,
예.
예.
교통편도 없고 수도 시설도 없고
음, 음, 음. 어, 예.
예.
뭐 테레비도 없었고 전화하려면은 전화국까지 가서
음, 음.
예.
해야 되고 또 경남대 경남터미널까지 걸어가야 되고 시내로 가려면.
예, 예. 예, 예.
그래서 유일하게 요 가포 유원지에서 낙동호라는 배가 어시장까지 가는 게 있었어요.
음, 음. 예. 어, 낙동호.
네네.
예.
아, 예, 예.
이제 그거를 시간 맞춰 타면은 어시장까지 가서 이제 시장 봐서 요리 돌아올 수 있는 유일한 이제 교통수단이 있었어요.
음, 음, 음. 예, 예. 아, 그렇구나.
근데
그러면 그 배가 아니면은 마산을 나가기가 아주 극히 힘들었겠습니다.
그래. 네, 경남대학 앞에서
아, 예,
걸어서 가는 거죠.
걸어서 와야 돼.
그래서, 아.
걸어서 와야 되는.
그럼 어떻게 뭐, 뭐 영화가 들어왔다, 뭐 쇼가 들어왔다 하면 들어가, 그, 뭐 보러 가기도 힘들었겠습니다.
아유, 그렇지. 너무 정말로 너무 시골이었는데 정말 그때 비하면 요즘에는 뭐 대도시가 된 거지.
어, 아, 음, 아.
네.
그러니까 문화적인 혜택이 거의 없었다, 그죠?
네.
그럼 어떻게 그 당시에 뭐 테레비는 들어왔었습니까? 시집 오실 때?
그 병아리 양계장 하시는 그 이제 우리 동네에서 조금 부유한 집에 테레비가 한 대가 있으면은 스포츠 뭐 구경 연속극 하면은 그 평상에 앉아서 전부 다 테레비 한 대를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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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음,
보고
예.
음.
그렇지.
그 그런 때도 있어. 그래 이제 우물이 한 집에 있으면은 그 새벽같이 가야 많이 고인 물을 먼저
어, 예, 예,
예,
예.
퍼야
어, 어,
예, 예.
되니까
어.
음,
음,
그 그런 때였지.
아,
참 어렵게 살았습니다.
그래 그렇게 살았어요. 네,
그러면 이제 테레비 한 대 있는 집이
예.
네,
그야말로 극장이다.
제일 부자지.
네, 네,
예, 극장이고 뭐 예술관이고 뭐 미술관이고 뭐 다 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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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했다, 그지?
아, 그렇군.
정말 옛날 얘기입니다.
예, 예.
예, 예.
아, 그랬구나.
<laughs> 예.
예, 예.
예, 테레비도 문을 딱 닫아 놓고 안 할 때는
맞습니다.
음.
예.
그 집 가면 아예 평상을 탁 다 내놨습니다.
오.
온 동네 사람들이 와서
예, 예.
아, 오라고.
예.
예, 다 볼 수 있게끔. 그럴 때는 이제 네, 네,
야, 그게 진짜 시골 인심이다, 그지?
예.
아.
다 그래 이제 또 피해주고 그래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와서 그 시간 되면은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연속극도 보고 스포츠도 보고 뭐 그런 그런 때였어요.
예. 참 아름다운 노, 노스탈지아를 이렇게 이 향수를 느끼게 합니다.
그때, 그때 당시에는 복싱 중계방송이 많았죠.
예. 아, 그렇구나.
네.
네, 네, 네,
예, 예.
홍,
스포츠 예, 그런 것도 많아
음.
홍수아이라든지 김기수 씨라든지
많았었고요.
예, 뭐 홍, 홍수아이라든지, 아, 아.
이런 사람이 복싱, 김기수 씨 이런 사람들이 복싱하는 이런 거를 동네에서 보면은 우리 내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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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대나 두 대 있으면은
아, 아,
있으면 네,
그거 보면 확 하고 뭐 그런 게 한 시골 풍경이었죠, 옛날에 육십 년대.
예, 예, 예. 그런데 요즘 도시에는 집집마다 막 담을 높이 갖고, 예,
<laughs>
네, 네,
서로 앞집 옆집 뒷집도 모르고,
예,
네.
예, 참 그게 참 얼마나 서글픈 일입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어쨌든 우리, 아, 우리가 아직도 우리 이제 뭐 우리 가포나, 아, 또는 어떤 통영이나, 아, 또는 뭐 그 이 아까 고의 구삼면이나 이런 것이 아직도 좀 그 옛 정치가 남아 있겠습니까, 그지?
우리 구삼면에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어쨌든 그런 우리 아름다운 정서가 계속 좀 이렇게 좀 잘 유지가 될 수 있도록, 아, 우리 좀 고향마다 그런 것이 좀, 아, 유지되는 데에 좀 많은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또 개인적으로 듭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우리 또 세 분 선생님이 이렇게 또 말씀해 주셨는데, 예, 너무 고맙습니다. 예, 이제 제 마이크는 이제 우리 또 메인 디제이 우리 또 최창건 선생님께 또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뭐 잘 하시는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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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시면 되겠구만은.
예. <laughs> 아이고, 아닙니다. 예, 우리 또, 또, 예, 우리 메, 메, 메인 또 쌤이신데, 예.
예, 아닙니다.
예.
그 저기 어, 가포하면 그
예.
예.
저는 꼭 하나 질문 드릴 게 있었어요.
예.
예. 혹시 나훈아가 가포에 와서 노래를 작사했던 걸 알고 계실까요?
잘, 잘 모르는데.
기, 기억이 전혀 모르겠는데, 예.
그렇습니까? 어, 나훈아의 해변의 여인이
아, 예.
어,
아, 예, 예,
예, 가포 바닷가에서
음.
네, 네,
어, 어.
예, 예,
여인을 홀려 보내고 뒷모습을
어.
아하.
바라보면서
예.
네, 네,
아.
해변의 여인.
부른 노래가
어,
어.
어허.
아, 그 해변의 여인이라는
해변의 여인.
예,
예,
노래가
예.
예,
해변의 여인아.
나훈아가 부른 그 해변의
작사 작곡.
예, 예, 예,
여인이 내나 가포에서 작사 작곡이 되어졌단
예, 작사, 예,
예, 예,
말씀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예,
그러세요.
예.
그
음.
음,
그때 작곡가,
예, 예.
네.
작곡가 저도 뭐 작곡이 뭔지 작사 음. 잘 뭔지 모르지만은 <laughs>
저도 잘 모릅니다. 예.
<laughs>
그래서 그 어, 나훈아가 여기 와가지고 와가지고 마산 창동에서
예, 예.
예.
음.
음악 학원을 다녔습니다.
아, 그래요?
음.
예.
예, 예. 그래 나옵니다.
오,
그게
음.
예.
그때 그 박, 박 누구입니다. 그 작, 작사
박춘수 씨.
박춘성인가?
박,
말고 있습니다.
아, 아, 박, 아, 예, 예.
예, 그 그분이 어, 이 이걸 그 저 작사를 했었고요.
음.
음, 음.
작, 예, 예.
예, 예. 뭐 작곡입니까?
작곡을 하고 작가.
예, 작곡.
예, 작, 예, 작사, 작곡, 예,
예, 뭐 하여튼
작곡, 작곡은 곡을 만드는 거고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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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작사는 가사,
그렇죠. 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시라는 예, 예.
음,
예. 어쨌든 뭐 그리 됐습니다.
예,
그래.
예.
아, 아,
그래갖고 창동에서 학원을 다녔더라고요.
네.
음,
같이.
음, 음,
같이,
예.
예, 예.
예.
아, 그랬구나.
다녔는데
예, 예,
예.
어, 지금은 이제 다 옛날 얘기가 됐지만은 실제로 그게 실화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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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어, 그래.
그렇구나. 예,
어,
다, 다 그
예, 음,
처음 듣는 얘기네. 예.
고정을, 고정이
음,
어, 그래. 예, 예,
됐습니다. 어,
음, 음,
예.
정확하게.
음,
음,
그래서 어, 저는 뭐 가포 이라면 오로지 가포, 가포.
음, 음, 음,
뭐 옛날에 조금 반짝하게 댕길 때
예.
음, 음,
네.
그때 기억뿐이 안 납니다.
네.
사실은 안 나는데 어, 오심 그때 뭐 많은 사람들이
<laughs>
음,
그 왔었죠.
음.
가포를.
네.
예.
아, 예, 예. 옛날에는 예, 사람들 많이
음.
네, 유원지,
왔지. 그 예, 일전에
예, 지금
유원지.
유원지였.
현재 가포고등학교 앞이 모래사장이었습니다.
음, 예, 아, 그랬구나.
모래사장 꽤 길었고, 예, 그 모래사장에서 해수욕도 하고, 그 다음에 보트 노젓는 거 둘이 연인끼리 마주보고 앉아서 노젓는 보트를 타고 즐기고, 그 당시에는 그 마산 시민들이 유일무이한 해수욕장이 요 가포 해수욕장뿐이었습니다.
예. 음, 음. 예, 예. 어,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음, 음. 아, 아, 예.
그래서 여름 되면 사람들이 많고 한마디로 유원지로서의 그런 역할을 다 했고, 어, 지금 이제 우리 살고 있는 이 본동 같은 게 말씀을 드리면은 그때 당시에는 진짜 그 초가집에 새마을 운동 하기 전에는 그 스레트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아주 아늑하고 조용한 이 시골 마을이었습니다.
음, 음. 아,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아, 아, 그랬구나.
아주 어촌 개매서도 하고 농사도 좀 짓고 바닷가 나가서 조개도 캐고 이래서 아까 말씀하신 그 낙동호 타고 마산 가서 팔고 시장도 좀 봐오고 하는 이런 그 아주 조용한 마을이었고, 이제 칠십 년대 들면서 이쪽으로 이제 시내버스가 이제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 발전이 됐는데, 우리 이제 지금 이 본동 우리 지금 엘에이치 하고 있는 이게 이제 그 동네가 본동 자체가 전부 다 일어났습니다.
예, 예. 음, 음. 아, 아, 예. 음, 음, 음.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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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예. 예, 예. 음, 예.
엘에이치에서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진짜 옛날 건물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예, 전부 다. 예.
하나도 없었어요.
아, 예, 아,
요 본동에 있던 건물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예, 가포 본동이 이제 다 일어나면서 엘에이치에서 아까 말씀하신 수변공원이라든지 요게 이제 조성이 아주
예, 예, 예. 음, 음, 음.
이제 환경 친화적으로 이제 개발이 돼가지고 오늘이 이제 있게 된 거죠.
아, 예. 음. 그러면 그때 그렇게 변- 어, 그렇게 될 때 좀 이렇게 뭐 보상 같은 거는 좀 충분하게 받으셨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여기 원주민 계십니다만 보상을 충분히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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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예. 그러면 뭐
예. 뭐,
네, 네, 네.
다행입니다. 예.
뭐
그때는 네.
예.
어업권이라든지 집이라든지
예, 예.
예, 예.
이런
맞습니다.
그런
예.
것들을 전부 다 보상을 좀, 좀 물어보시면
부분.
예, 예.
직접 예, 말씀을 하고.
그래. 대개 이렇게 이제 동네가 일어날 때는 대개 이제 그 주민들이 그 어떤 그 보상과의 어떤 그런 문제 때문에 이제 그 참 어려움이 안 많았었습니까?
예. 음, 맞습니다. 예, 갈등이 많죠.
예, 이 어떤 다른 동네들에 보면은 그래서 그런 어떤 어려움이 없이 그렇게 또 어, 동네 분들이 어떤 자발적으로 이렇게 또 어, 그걸 또 수용을 했다 하면은 뭐 그, 그게 참 다행인 것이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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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정말 다행입니다.
하시고 마지막을 마지막 무대를 저희 그 저 회장님이
예.
예.
한 노래 하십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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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노래 한번 들어야
아,
그래서 다 끝날 즈음에
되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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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음, 음성이
와.
어, 해변에 예.
클, 클클하시는 거 보니까 잘
아, 그, 아, 그렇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해변에 아까요 또
예.
아이,
요 역사가 있는 거 가사에다가 예,
예, 예.
아이고,
그래서
아이고 참.
정말로.
보이소 저 얼마나 좋아하시나. <laughs> 안 시켜서 어찌할
<laughs>
예, 예, 아이,
뻔했습니까?
아이고, 정말로, 예.
고맙습니다.
아이,
이래, 아, 예, 아이, 정말로, 예, 이 또, 예, 이
아, 가사가 또 우리 가포하고 또 관계 있고
예.
또, 예, 가,
하니까 오늘 또
네.
가포에서 이게 또,
좋은 추억도
네.
어, 예, 해면에 또 이렇게 또
만드시게 되겠네요.
아하.
인연이 있는 노래라 그러는데,
예, 예.
예.
예, 그럼 제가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그 이제
물 위에 떠 있는 황혼의 종이배 말없이 바라보는 해변의 여인아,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카락 사이로 황혼빛에 물들은 여인의 눈동자 조용히 들려오는 조개들의 옛 이야기 말없이 거니는 해변의 여인아.
와, 와, 생음악으로 대단하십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예.
바이브레이션도 좋고 진짜 짱입니다.
<laughs> 예, <laughs> 예, 고맙습니다.
짱, 짱입니다. 짱입니다. 진짜 짱입니다.
<laughs> 예.
이제 그
직, 직업을 선택을 잘 못하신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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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앵콜 안
고맙습니다.
형제들이
예.
됩니까?
예.
계시니까.
안 됩니다.
<laughs>
앵콜 안, 앵콜 안 됩니까?
어.
또.
<laughs> 이제 그 한 분씩
<laughs>
예.
그 정무수님부터 시작해서 오늘 방송을 처음 이제 나오셨지 않습니까?
예.
예.
방송. 그래서 방송을 처음 해보니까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 예, 이거 근데 방송 하시고 나면요 사실 돌아갔을 때 꼭 그게 남습니다.
음. 음. 음.
아, 내가요 뭐라고 조금 더 할낀데.
예. <laughs> 예, 그런 게 있지.
예, 예, 거기
음.
예, 맞습니다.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한 분씩 돌아가시면서 그러면 무슨 님부터 시작해서 이게 그
예.
최요한, 최요한.
서차, 예.
요한 요한 말고 예 그렇게 그 스차수님 이렇게 순서대로 같이 어 그 진행할 수 있도록 그래 그리 하고 회장님 우리는 또 다음을 계약해야 안 되겠습니까?
예, S, 아, 예, 최요한, 예. 음. 음, 음. 음. 예. 음, 음. 음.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아, 예,
예, 예,
시간이 벌써 이제,
벌써 그리 됐습니까?
예,
예, 예.
오, 예.
시간 벌써.
예, 그래서
아, 정말 오늘 너무나 또 유익한 시간이었고, 예.
음, 음.
모르는 것도 얘기를 통해서 덜 들을 수 있었고, 사실은 또 처음이라서 많이 긴장도 하고 했는데
음. 음,
예,
음, 음.
너무 재밌고 좋은데, 예.
하하, 예, 아, 예, 다행입니다.
예, 또 하고 싶어지고.
예.
예, 예, 예,
예, 어, 예.
사실은 그 우리 저 김숙항 매니저하고 우리 문화 라디오 방송에 가서 그냥 우리 게스트로 출연한 적도 있는데
음.
예,
아.
그보다도 훨씬 더 재밌고 긴장되고 너무 좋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음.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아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래, 이 사람이 살아가면서 내가 이거 평생 처음으로 이런 걸 해봅니다. 마이크 앉아가지고 누가 대담하고 있는 걸 내가 좀 이 성격상으로 이렇게 나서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이런 걸 처음 해보는데 그 나름대로 어, 이런 것도 해봄을 해서 내 역량도 어떻는가 좀 알 수가 있고, 내가 이 살아오면서 이 참 이 가포라는 데 와가지고 이 즐거운 시간을 가졌다는 데 있어가지고 저는 상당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아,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음, 음, 음. 예, 예. 예, 예. 아, 그럼 예. 음, 음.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다음에라도 언제 또 종종 이런 길이 열리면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참가하도록 그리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다음에 올 때는 마, 막걸리를 한 잔 사들고 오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 그래서 이거 보니까 이게 술 없는 술자리가
예.
그러면 그때는 술
예, 예,
아니고,
있는 술자리인데, 이래면
예. 예, 예.
아니, 그,
술 있는 술자리가 됩니다.
어, 예, 예. 다음에, 예, 다음에는
네, 네.
아니 프로, 프로, 프로그램의 이름을 갖다가 안주가 있는 술자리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술 있는 술자리. 예, 예. 예, 예, 예.
<laughs> 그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 예.
<laughs> 예.
예.
저는 먼저 그 진해 마을 라디오에 먼저 감사를 좀 드리고 이렇게 저희들이 방송을 하게끔 이렇게 자리를 깔아주신 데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음. 예, 예. 예. 예.
예, 앞으로 이제 저희들이 그 저희들도 우리 마을도 어, 우리 이제 엘에이치도 이걸 기본을 해서 어, 우리 이제 뜻이 있는 사람들하고 좀 모아서 이걸 한번 음, 기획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음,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좀 제가 얘기로
예, 예, 예.
어, 예, 예,
예,
예, 기획을 한번
예,
좋습니다. 예, 예.
해서 어, 좀 우리 주민들 간에 원활한 소통도 좀 하고
예. 예, 예. 예, 예.
음.
또 요런 계기를 해서 서로 만나서 또 허심탄회 얘기를 해보기로
예.
예,
맞습니다.
해서
예,
예, 예.
주민 화합도 되고
예.
예, 예.
요런 걸 모토로 해서 우리가 뭐 다음 시간에 그 우리 또 소장님 오시겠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예.
소장님하고 우리가 이런 걸 한번 꾸며보자는 그런 전제에서 이제 진행하고 있으니까 오늘 진해 마을 라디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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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서로 분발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laughs> 예.
어, 엔딩을 제가 합니까?
예.
아, 예. 오늘 어, 가포본동 본동에서 우리 주민 세 분과 함께 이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예. 음. 음. 음.
나누는데 처음에는 좀 어색했는데 저도 예, 했는데 갈수록 꼭 어디 뭐 옆집에 형님들 매로 이래갖고 누님 매로 누님인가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예. 음. 예, 예, 예. 예.
<laughs> 큰일 나는 소리 되게 잘못하면 <laughs> 그랬는데 어, 이, 이 그 오늘 모, 모임이 같이 앉아서 다
예. 음. 음.
예.
다시 한번 더, 더 좋은 어, 그 뭐 무엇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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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리고 또 이게 무슨 협찬을 뭐 어떻게 그, 어,
아, 예, 예. 그래, 그거 안 해주면, 안 해주면 <laughs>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본 방송은 창원복지재단의 지원을 받아 진행하였습니다.
아, 그랬습니까?
예.
예,
예, 예. 어,
예.
오, 복지재단에서,
어.
창원복지재단의
예.
예, 예.
지원을 받아서
아, 그렇습니까?
아, 아.
됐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예.
그냥 누가 실적 이래갖고 뭐 한 게 아니고.
음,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어떤 이런 어떤 기본적인 틀은 예, 그렇게 지원을 좀 해주시고, 예, 또 지원을 받는 게 또 당연합니다.
음, 예, 예. 어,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어쨌든 오늘 이렇게 또 세 분 쌤 이렇게 나와주셔가지고, 아, 저희들 이렇게 정말 이 이야기가 풍성하게 저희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 적극적으로 이렇게 또 나와주시고 협력해 주심에 대해서 감사드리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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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하십니다. 뭐 안식이도 다 하시네요. <laughs> 예. 예. 오늘
음.
어, 즐거운 하루라고 해야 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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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도 또 이런 그 모임을 가지면서 어, 이, 이 음악을 또 같이 들으면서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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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